우리 무지개 친구들 하트 뿅뿅! 오늘은 생선을 찍어볼 거예요. 이 생선은 가시도 없고 엄청 맛있어요. 여러분 한번 먹어볼까요? 그럼 고고! 자, 뭐 먼저 먹어볼까요? 음! 음, 엄청 맛있네요. 참 맛있어요. 친구들, 엄청 맛있는데요? 이만큼이나 먹었어요. 음! 자, 이제 미역국을 먹어볼게요. 미역국을 좀 식히고 시금치를 먹어볼게요. 콩나물도 맛있겠어요. 너무 맛있네요, 시금치가. 이건 어디서 사온 건가요?
집 앞에 있는 반찬 가게에서 샀지요.
엄청 맛있네요. 제 엄마가 만든 거랑 완전 똑같아요. 자, 미역국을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미역국이 엄청 맛있네요. 자, 생선을 먹어보겠습니다. 이 생선은 어디서 산 건가요?
이 생선은 바로 가시제거연구소 고등어밥상에서 샀어요.
엄청 맛있게 만들었네요. 우리 무지개 친구들! 오늘은 생선이었는데 어떡해요? 아이, 다 안 먹었어요. 꼭꼭 숨어라. 찾았다. 우리 친구들 재밌죠? 우리 친구들은 생선이 더 먹어보고 싶다고요? 다른 친구들은 다른 게 먹어보고 싶대요. 엄청 맛있네요. 우리 무지개 친구들, 우리 미역국을 한번 먹어보고, 먹어보고 싶지 않으십니까? 자, 여기에서 친구들은 뭐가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? 아, 참깨는 안 먹어봤죠?
어? 며칠 안 먹었네요. 음! 왜 여긴 가시가 없나요?
가시를 다 제거했다고 하더라고요.
다 제거를 했대요. 우리 친구들, 여자애들은 포켓몬, 공주, 티니핑 이런 거, 로봇 같은 거 여자친구들도 좋아해요. 저도 로봇 좋아하거든요. 남자친구들 색깔, 남자친구들도 핑크일 수도 있고 여자친구들도 핑크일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엄마 말을 안 들으면 크게 사고가 날 수도 있어요. 엄마가 다치면 끼워줄 사람이 아빠밖에 없고 아빠가 또 다치면 끼울 사람이 없는 거예요. 무섭겠죠? 저도 엄마가 돌아가실지 모르겠어 저도 너무 속상해하거든요. 근데 생선이 너무 맛있네요. 한번 먹어보실래요? 어떤 맛인가요?
음, 진짜 맛있어. 엄마가 딱 한 마리 남은 건 챠니한테 양보한 거야. 엄마가 이걸 스물여덟 마리를 샀어요. 근데 마지막 한 개 남은 거예요.
이건 다 제가 먹을 테니 엄마 이 큰 걸 먹으세요. 양보할게요.
고마워요. 음.
아, 너무 배부르네요. 벌써 빠빠이 할 시간이에요. 아쉽지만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, 우리 무지개 친구들.